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는 지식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신실함을 주게 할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온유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clears throat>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들어가던 자들 같이 숨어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와 함께 전대 하나만 주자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그래서 그 발은 앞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 데 빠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물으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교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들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필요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아들은 자기를 멸망시키거니와.
같이 읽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예, 우리 잠언의 저자는요, 우리 알다시피 오늘 1절에 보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 솔로몬 왕은 지혜와 지식을 대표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 왕보다 지혜롭고 지식이 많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 때에 이스라엘은 아주 부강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백성들은 평안히 살고 또 국력이 세서 다른 나라가 쳐들어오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나라들로부터 막 조공을 받기 때문에 재산이 많았고 다른 모든 왕들보다 이 솔로몬 왕은 천하 제일의 왕이라고, 모든 왕들보다 크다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하의 왕들이, 열왕들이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그 주신 그 지혜를 보기 위해서, 또 솔로몬 왕을 얼굴을 한번 보기 위해서 많은 왕들이 그렇게 예물을 가지고 여기저기 나라에서 왕에게, 솔로몬 왕에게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오늘 우리가 읽은 1장 말씀에서 2절부터 6절까지는 우리가 잠언을 읽게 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유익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2절부터 6절까지 얻을 수 있는 유익이 한 8가지 정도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2절부터 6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자, 예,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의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아멘. 그래서 2절에 보면 두 가지가 나옵니다. 두 가지. 그래서 2절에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두 가지 나오고요. 3절에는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이게 세 번째고요. 그 다음 4절에서 또 두 가지가 나옵니다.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한다. 그리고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다. 그 다음 5절에 보면 또 두 가지가 나옵니다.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다. 그리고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요. 마지막 6절에서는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그래서 이렇게 8가지를 우리가 잠언을 읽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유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7절의 말씀은 우리가 아주 유명한 말씀이고 우리가 꼭 암송해야 할 말씀입니다. 7절 말씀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잠언 전체 말씀 중에 대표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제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은 여러분 시작을 뜻하는 것입니다. 시작은 근본을 뜻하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우리 여호와를 경외하는 분들이 여기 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할 때 이 두려움은 무서워서 두려워 떠는 게 아니라 우러러본다는 뜻이에요. 우러러본다, 존경한다, 그걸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믿고 따르는 자로 그렇게 살 때 지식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참된 지식이 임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지혜 있는 자로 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지혜와 지식이 아주 풍부하신 분입니다. 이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데 모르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 모든 것이 속해 있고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은 없고 하나님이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지켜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나에게 지혜와 지식이 임할 수밖에 없다. 지식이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지혜와 훈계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의 말씀이고 훈계의 말씀이고 우리가 생활하는데 필요한 생활의 지침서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렇게 따르지 않는 사람은 미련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자는 결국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됩니다. 그렇게 우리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는 하나님을 내가 무시하고 멸시하게 된다면 그에 따르는 징계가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자로, 늘 배우는 자로 그렇게 하나님을 잘 배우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다음 우리 8절과 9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멘. 여러분, 부모님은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은 삶의 경험이 풍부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자녀의 선생님이 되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자녀의 교사가 되어서 자녀에게 애정을 가지고 훈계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향한 진정한 훈계가 있으려면요, 자녀를 향한 애틋한 애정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내가 내 자녀를 정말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그렇게 정을 베풀어주고 많은 것을 이렇게 제공해주면서 그렇게 애정을 가지고 자녀를 대할 때 진정한 훈계가 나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자녀를 향한 부모님의 훈계는 아주 가치 있는 것이다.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다른 말로는 잔소리라고도 하잖아요. 그 잔소리를 잔소리로 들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를 향한 훈계이고 나를 향한 가르침으로 잘 들어야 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훈계가 너무나도 가치 있고 귀하기 때문에 오늘 성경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 되고 내 목에 금사슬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모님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들으시고 그렇게 부모님의 말씀에도 순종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10절부터 19절까지는 악한 자의 꾀임에 넘어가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8절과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악인을 따라가는 것, 여러분, 악한 자를 따라가고 악한 자와 함께하는 것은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잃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은 탐욕에 이끌려서 피 흘리는데 빠른 자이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를 따라가는 것은 내가 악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악을 행하는 자는요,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도 받을 뿐더러 세상의 심판도 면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자들이 범죄를 하고 붙잡히게 되면 감옥에 가서 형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도 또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는 자기의 생명을 해하게 되는, 자기의 생명을 악화시키고 더 안 좋게 만드는 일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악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하고 악한 방법으로 누구에게 해를 끼치고 이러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그것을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그 대가를 하나님은 반드시 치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 왕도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지었을 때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게 되잖아요. 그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일주일 만에 죽게 되는 그런 징계를 또 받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짓는 모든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5개 짓는 죄를 2개, 3개로 줄여나갈 수는 있는 거예요. 최대한 우리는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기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늘 죄와 싸우셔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칭찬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으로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아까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에 대한 징벌을 내리신다고 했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여러분 고라 자손 아시잖아요. 고라 자손, 레위 아들 중에 레위 지파에 있는 고라 자손이 지도자인 모세에게 대적을 합니다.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에게 대적을 하자 하나님은 그 고라 자손이 땅속으로 이렇게 꺼져 들어가는 그런 징벌을 내리십니다. 또 엘리 제사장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도 아버지에 따라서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그의 직분을 제대로 하지 않고 늘 죄 가운데 거하고 있으니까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심판을 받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시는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모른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게 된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서 결국에는 그 생명을 잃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징벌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은혜와 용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벌을 내리시고 또 하나님 뜻에 맞지 않게 그렇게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자들에게는 무서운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늘 늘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늘 하나님 보시기에 흠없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우리는 날마다 의인으로 의인된 삶, 겸손을 추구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악한 자를 따라가는 것은 반드시 망하는 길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20절부터 34절 끝절까지는 지혜를 의인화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고 미련한 자를 비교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는 어리석고 미련해서 결국에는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는 공개적으로 어리석은 자에게 언제까지 너가 어리석음 가운데 머물겠느냐 그렇게 물으면서 악한 자의 길을 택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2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이렇게 지혜가 이렇게 야단을 치고 있습니다. 이 어리석은 자들아, 왜 언제까지 어리석게 있을 것이냐. 거만한 자들아, 언제까지 거만하겠느냐. 미련한 자들 언제까지 미련하게 그렇게 살겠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항상 겸손한 자, 그리고 또 지혜 있는 자로, 또 늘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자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늘 내 자신을 늘 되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지혜 있는 자로 살고 있는지 어리석은 자로 살고 있는지를 항상 점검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성도, 그 성도가 바로 지혜 있는 성도입니다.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말씀을 그렇게 따르지 않는 성도는 어리석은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죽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말씀, 우리 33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지식이고 지혜이기 때문에 말씀 안에 사는 사람은 생명이 있고 형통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의 말씀 우리가 볼 수 있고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실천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할 때 오늘 마지막 33절에서 재앙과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게 안전하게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시면서 말씀도 많이 읽으시면서 묵상도 하시고 실천도 하시고 적용도 하시면서 그렇게 살 때 평안한 삶, 안전한 삶, 또 복을 누리는 삶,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